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스쳐 지나간 걸까? 뒤돌아보자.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
다가가는 집 근처에서
다른 친구 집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. 스쳐 지나간 걸까? 뒤돌아보지 마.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 항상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? 네 맘대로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?
우.